자, 이번에는 그 교재 백십육 페이지 switch case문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십칠 페이지에 자, 소스 코드 예. 어, 클래스명이 switch example이죠. 예, 바로 작성 들어가겠습니다. 예, 패키지에서 우클릭, 자, new class 들어가고 예, 클래스 이름을 예, 스위치 자, example 줬고요. 예, public static void main 자동 생성시키겠습니다. 예. 자, main method 자동으로 예, 생성을 시켰습니다. 자, 이제 switch case문 어, 자, 볼 건데, 자, 요 이제 main method 안에 이제 소스 코드. 자, 요것도 지금 난수 이용하는 거죠. 예, int num 해서 자, 레, Math 클래스에 random method를 이용하는데, 자, 곱하기 육, 예, 난수 여섯 개 사용할 거고요. 시작하는 숫자는 일부터 시작하겠다. 뭐 일부터 육까지죠. 예, 요거는 예, 일부터 육까지 난수 발생시키는 겁니다. 정수값. 자, 그리고 이제 switch case문이 나오는데 먼저 틀부터 만들게. 틀. Switch case문. 자, 이거 익히실 때 switch case break default. 예. 한 번에 그냥 외우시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switch W 자 I T C H switch하고 소괄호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중괄호 열고 예, 이게 이제 switch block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switch block 안에 예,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느냐? 일단 들여쓰기 이제 해야 되니까 요 indent 들여쓰기 해야 예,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여쓰기 한번 해주고요. 예, 탭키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예, 주는데 어 들여쓰기 했는데 예, 쓰고 나서 들, 들여쓰기 해야 되겠네. 예. 그리고 자, 일 콜론 나왔죠. 근데 이제 스위치 안에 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있냐면 num이라고 들어있어요. 여기 num 변수. 그러면 자, num이라는 변수 안에 들어가 있는 값하고 자, 케이스문 뒤에 요 스페이스 공백도 있습니다. 그죠? 어, 띄워 주셔야 되고 자, 값과 콜론 이거 붙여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num 변수의 값이 자, 케이스 일, 일하고 같냐 이런 뜻이에요. 어, 일하고 같으면 예, 요 아래쪽에 있는 예, 콜론 아래쪽에 있는 요 문장을 실행합니다. 출력문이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일 번이 나왔습니다. 이거 주사위에 아까 프로그램하고 비슷하죠? 예. 일 번. 자, if문 가지고 예, 주사위 예. 자, 처리한 거하고 비슷합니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어, 자, 그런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자, num이 일일 때, 자, num이 케이스 일하고 일하고 같은 값일 때 요 system 점 아웃 점 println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내야 됩니다. 어, 해당 케이스만 실행하기 때문에 요 밑에 브레이크라는 명령을 넣어줘요. 자, 여기서 끝내라. 해당 케이스 문이 실행됐으면, 예, 요 부분이 실행이 됐으면 브레이크 해라. 그러면 스위치 어, 블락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빠져나갑니다. 근데 일이 아니야. 그러면 밑에 케이스 문이 이, 삼, 사, 오까지 있죠? 예, 육까지 작성해도 되는데, 자, 패턴이 같습니다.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요. 예, 이일 때. 자, 자, num 값이 이면, 예, 이 번이 나왔습니다. 실행하고 브레이크 만나서 빠져나가라. 그 다음에 예, 삼일 때, 사일 때, 그 다음에 오일 때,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육일 때, 그러니까 주사위가 이제 일, 일부터 육까지인데요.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하나밖에 안 남았죠. 예, 일도 아니고 이도 아니고 삼도 아니고 사도 아니고 오도 아니면 나머지 남은 숫자는 육이기 때문에 이 여기 케이스에 모두 다 마- 예, 이제 자, 검색을 했는데 똑같은 값이 안 나왔다. 그러면 마지막에는 디폴트, 예, 라는 이제 이렇게 키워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디폴트. 그래서 모든 케이스를 검사를 했는데 동일한 게 없다 하면 디폴트 문장을 실행한다. 예. 근데 요 디폴트 대신에 케이스 육 해가지고요. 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요 디폴트문 빠지고 예, 그냥 케이스 육 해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뭐 실행 다 했으니까 예, 여기까지 일단 아, 이거 오라고 고쳐줘야 되겠네요. 예, 오일 때 자, 일에서 오가 아니면 마지막 육밖에 안 남았으니까 디폴트에는 육 번이 나왔습니다. 예. 저장하시고 컨트롤 에프십일 해서 결과 한번 보십시오. 예. 자, 컨트롤 에프십일. 자, 컨트롤 에프십일. 자, 일부터 육까지 난수 발생시키고요. 스위치 케이스문 사용해서 앞에서 봤던 if else문 가지고 이렇게 몇 번 나왔다 하는 거 메시지 출력하는 그런 처리를 동일하게 해준 겁니다. 예. num 값이 일이 나왔을 때는 이 부분 실행하고 브레이크 만나서 끝나고, num 값이 이가 나오면은 이 부분 실행하고 브레이크 만나서 끝나고, 예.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요 부분에 디폴트라고 했는데 어, 이 이제 디폴트를 쓰지 않고 어, 디폴트를 쓰지 않고 케이스 육을 넣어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데 약간 프로그램 이제 해석할 때 약간 이제 차이가 조금 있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스위치 요거 지금 예제에 복사해서요. 예. 컨트롤 여기 이제 파일 선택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예, 해서 오케이 하시면 예, switch example 투 자바 복사됐죠. 예, 원본 이렇게 내리고요. 헷갈리니까 예, 더블 클릭해서 예, 자, switch example 투 로딩을 하고요. 자, 요 디폴트는 예, 필요하면 쓰고 필요가 없으면 안 써도 돼요, 사실은. 예. 그래서 요 디폴트를 없애고 케이스 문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케이스 육 동일한 결과가 나옵니다. 어, 외울 때는 이제 switch case break default 외우셨잖아요, 그죠? 어, switch case 어, 어, break default 이렇게 외우셨는데, 자, 디폴트를 안 쓰고 이렇게 자, 각각 예, 여섯 개의 수간이 수니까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디폴트 키워드는 생략 가능하다. 예. 자, 그 그래서 일단 실행을 해봐야 되죠. 예, 실행하면 예, 자, 이 번 나왔고 오 번 나왔고 삼 번 나왔고 사 번 나왔고 일 번 나왔고 육 번만 나오면 됩니다. 그죠? 삼 번 나왔고 육 번 예, 나왔습니다. 그죠? 일, 이, 삼, 사, 오, 육 나오는데 오류 없이 다 처리가 됐습니다. 동일한 아, 프로그램이죠. 예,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저렇게 만들어도 된다. 자, 그러면 자, 그 다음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그 다음 이제 예제는 어, 요 우리가 디폴트를 없애듯이, 자, 브루- 디폴트는 이제 필요할 때 쓰는 거죠. 케이스 문장에서 동일한 내용이 없을 때는 디폴트 문장이 실행한다 그랬는데 디폴트를 이렇게 생략하고 쓸 수도 있고요. 자, 여기 브레이크 있습니다. 브레이크. 요 브레이크 문장이 하나씩 하나씩 다 들어가 있죠. 예. 요 브레이크 문을 임의로 예, 그 생략해서 쓰는 예, 그런 이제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예제가 지금 나와 있고요. 어, 소스 코드가 음, 지금 지금 요거하고 비슷하죠, 그죠? 예, 요거하고 비슷한데 요번에는 일단 요 소스 코드를 활용할 건데 음, 복사를 하지 말고요.
지금 요거는 예, 스위치 어, no break case 어, example 좀 깁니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클래스 파일을 만들고 요 소스 코드 일부를 이게 그냥 복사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패키지, 자, 요 에디터 거 놔두고요. 어, 우클릭 하셔가지고 어, 교재 백십팔 페이지 상단에 있는 예제입니다. 이렇게 넣고요. 자, 상당히 긴데 스위치 클래스명이 예. 스위치, 자, no break case example. 그리고 이제 코드를 보시면 예, 타임이라는 변수에 네, 그 랜덤 값, 예, 정수값 발생시키는데 예, 곱하기 사 했고요. 스타트는 팔을 넣어줬죠. 예, 그리고 이제 현재 시간 해가지고 예, 타임이라는 변수에 저장된 거 출력하면서 몇 시 이렇게 출력하는 예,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에 했던 요 부분이죠. 어, 요 부분을 어, 그냥 예, 복사를 해서요. 예, 여기 이제 넣고 요거 이제 num 대신에 타임 예, 넣고요. 나머지 똑같을 똑같죠? 똑같고 여기 이제 곱하기 해주는데 자, 숫자를 네 개를 쓰는 거죠. 네 개 쓰는데 자, 스타트 값을 팔로 줬습니다. 그러면 요는 뭐예요? 자, 스타트가 팔인데 팔, 구, 십, 십일. 예, 그죠? 예, 팔에서 십일 사이에 예, 네 개의 숫자 정수를 자, 랜덤 랜덤하게 이제 예, 출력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결과값을 출력을 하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자, 문자열 제목을 예, 현재 시간 해가지고요. 그 대괄호 현재 시간 예, 어, 이렇게 해주고 제목 넣어주고 뒤에다가 이제 예, 문자열 연결 연산자 사용해서 타임 변수 값, 예. 자, 랜덤 값으로 나온 타임 변수 값, 예. 요거 이제 띄어쓰기를 하면 조금 알아보기 쉽죠, 그죠? 어, 다다 붙여도 뭐 문제는 없는데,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또 문자열 연결을 하죠. 예. 몇 시 하고 대괄호 닫고, 예, 이렇게. 자, 앞에 문자열 연결, 뒤에 문자열 연결, 차례대로 문자열 연결하죠. 예, 요거 먼저 연산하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문자열에 뒤에다 몇 시라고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서 중간 저장하시고요. 컨트롤 에프 십일 해서 결과 보세요. 현재 시간 여덟 시, 현재 시간 아홉 시, 열한 시, 열 시만 나오면 된다, 그죠? 예. 예, 나왔다, 그죠? 예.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예. 네 가지 숫자 팔, 구, 십, 십일.
그 다음에 이제 switch case문 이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예, 요 부분은 앞에서 작업했던 예, 요 부분을 좀 바로 그냥 수정해서 쓸게요. switch case문 전체 일단 복사해서요. 예, 요 스위치부 중괄호 열고 닫고까지 다 복사해서 예, 그대로 넣을게요. 넣고 지금 케이스문이 어, 세 개가 사용되어 있고요. 디폴트 문이 하나가 사용되어 있죠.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하고요. 디폴트 문 어차피 지웠으니까 예, 요 오 번부터 육 번까지만 예, 삭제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요거 좀 들여쓰기 좀 하자. 예. 예, 들여쓰기를 예, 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여기 이제 숫자 비교할 때, 자, 난수, 자, 팔에서 십일이니까, 자, 팔일 때, 구일 때, 자, 십일 때, 십일일 때, 아, 십일일, 아, 요거 <laughs> 디폴트 썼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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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대신에 디폴트 썼죠. 예. 어, 팔, 구, 십이 아니면, 예, 십일밖에 없으니까 십일일 때는 디폴트. 예. 예, 요 문장 이제 실행하면 십일일 때입니다. 그죠? 그래서 각 시간마다 일정 이제 알려주는 거죠. 알, 알, 알람 하는 거하고 똑같죠. 예. 여덟 시면은, 예, 뭐 합니까? 예, 출근합니다. 예. 뭐 여덟 시 되면 출근할 시간입니다. 뭐 이렇게 알려주면 되겠네요. 그죠? 어, 프로그램상. 그 다음에 아, 요거 이제 스위치문에 지금 케이스 비교할 때 num이라는 변수는 없죠. 요 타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요거 예, 변수 이름도 타임으로 바꿔주고요. 예. 출근합니다. 아홉 시. 예, 케이스 값, 케이스에 자, 타임 값이 아홉 시면 예, 회의를 합니다. 예. 그다음에 예, 열 시 업무를 봅니다. 그 다음에 열한 시면 예, 아, 팔, 구, 십, 십일 중에서 팔, 구, 십이 아니면 마지막에 남아있는 거 열한 시 때죠. 그죠? 예, 타임 값이 십일이면 외근을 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장해서 여기 이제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지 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에프십일 누르시면 예, 십일이 십일이니까 자, 십일일 때는 팔도 아니고 구도 아니고 십도 아니죠. 그래서 디폴트 문장 외근을 나갑니다. 실행 잘 됐습니다. 컨트롤 에프십일 한번 더 눌러보세요. 그러면 자, 아홉 시일 때는 요 아홉 시일 때는 회의를 합니다 하고 브레이크문 있죠. 그러면 더 이상 밑에 실행 안 합니다. 빠져나가죠. 끝.
그죠? 예. 또 자, 한 번 더 컨트롤 에프 십일 눌러서 예, 열 시면 예. 자, 팔도 아니고 구도 아니고 자, 십. 예, 열 시면은 자, 업무를 봅니다. 출력하고요. 브레이크 만나서 빠져나갑니다. 그죠? 자, 그런데 소스 잘 보시면 우리 소스에서는 이 브레이크 문을 사용을 안 했죠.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요거 이제 제, 아, 이제 지우지 말고 예, 이제 알아볼 수 있게끔 주석 처리해 볼게요. 어차피 실행 안 되도록 예, 주석 처리할게요. 예, 제일 마지막 거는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요, 사실. 예, 브레이크 있으나 없으나 예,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에프 십일 브레이크, 브레이크 문이 빠졌습니다. 자, 여덟 시면요. 예, 여덟 시면 자, 요 타임 값이 팔이다. 어, 팔 같죠? 그러면 시스템 점 출근합니다 했어요. 하고 나서 자, 여기 이제 예, 여덟 시니까 출근합니다. 띄웠습니다. 그죠? 띄우고 브레이크 문이 없어요. 그러면 자, 우리 뭐 지붕 뚫고 뚫고 하이킥처럼 밑에 바닥을 뚫고 내려갑니다. 예, 이렇게 케이스 문은 한 번만 참이 나오면요, 그 다음에 케이스는 조건 검사 안 해요. 그래서 뚫고 내려가는 거예요, 밑으로. 예, 브레이크 문 없죠. 어, 이게 타임 값이 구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미 한번 만족했잖아요. 타임이 팔이다. 그죠? 했기 때문에 얘 실행하고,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브레이크 문 없으면 그냥 예, 케이스문 실행 안 하고 밑에 바로 밑에 뚫고 내려갑니다. 예, 바로 뚫고 밑에 내려가서 얘를 실행해요. 그래서 보면 회의를 <laughs> 합니다. 그리고 또 브레이크문 없죠. 예, 주석문 실행 안 됩니다. 그죠? 또 뚫고 내려가요. 내려가서 예, 업무를 봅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브레이크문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뚫고 내려가서 디폴트 문에 있는 마지막에 있는 외근을 나갑니다까지 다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랜덤 어, method로 구한 이제 숫자가 팔이 나오면 여기에 있는 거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다, 다 실행해 보죠. 케이스 문장에 있는 거 다 실행해 버리죠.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지우고요. 예. 한 번 더 난수 컨트롤 에프 십일. 어이, 팔이 나오면 안 되는데. 컨트롤 에프 십일. 예, 십일. 잠깐만요. 컨트롤 에프 십일 다시 팔 말고 십일하고 팔이 잘 나오네. <laughs> 아, 십 나왔다. 예. 자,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나왔어요. 어, 십이 나오면 자, 타임 값이하고 자, 여기 타임 값이 십이니까 자, 팔 비교하면 다르죠? 뭐 건너뜁니다. 그죠? 자, 십하고 구하고 또 다르죠? 또 건너뜁니다. 자, 타임값 십하고 케이스 십하고 같죠? 그러면 요 부분을 실행을 하겠죠. 그런데 요것도 이제 실행하고, 예, 밑에 보니까 브레이크 문이 없죠? 없으면 또 내려갑니다. 그럼 디폴트 문에 있는 요 문장도 같이 실행합니다. 예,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왜? switch block이 여기서 여기까지죠. 브레이크가 있든 없든 마지막에서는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행 종료했으니까 그냥 밑에 아래쪽으로 이제 빠져버리겠죠. 그래서 요 부분 실행을 하고 중지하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가 있으면 그냥 빠져나가겠지만 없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외근합니다까지 출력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거 뭐예요? 출, 여기서 출근하잖아요. 그죠? 출근했을 때부터 해서, 그죠? 이 현재 시간, 어, 그, 어, 를 기준해서 그 시간부터 해서 이후의 스케줄을 쫙 출력해 주는 거죠. 어. 내가 현재 시간이 열 시다 하면 열 시부터 이후의 스케줄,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예, 내가 맞췄다 하면 여덟 시부터 어, 그 다음 이제 스케줄까지 다 출력해 주는, 예, 그런 이제, 어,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예, 의도적으로 이렇게 브레이크 문을 삭제하고 빼고 이렇게 결과가 나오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의도적으로. 예. 자, 그 다음 예제도 비슷한 겁니다. 그 다음 예제 볼게요. 자, 그 다음 예제는 그 switch char example이라고 돼 있죠. 예. Switch char example인데 어, 요 소스 코드 그대로 활용하면 되긴 되는데 어, 이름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에, 클래스 그냥 생성해서 요 소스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자, 우클릭 new 클래스 생성하는데 예, 클래스명이 예, switch char example 예, 이렇게 해주시고요. 예. 첫 번째 라인에 예, char grade, 자, 문자 한자를 예, 캐릭터 타입, 자, 변수 grade에다가 저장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grade 변수를 이용해서 switch case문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switch case문을 앞에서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서요. 음, 여기다 switch case문 넣는데 요 grade라는 변수 값이 자, 케이스문하고 비교가 되는 거죠. 자, 요 grade 값이 A일 때와 자, 소, 대문자 A일 때와 소문자 A일 때 브레이크문 대문자 A case문에는 브레이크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 요 값이 자, 대문자 A냐 어, 그래서 예, 묻는데 어, 요 부분이 없어요. 예, 이렇게 없습니다. 없고 예, 브레이크 문도 없죠. 없고 예, 콜론까지 끝나고 그 다음에 밑에 자, 작은 따옴표에서 자, 소문자 A냐 이렇게 해서 예, 출력은 예, 우수 회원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문이 여기 밑에 하나 딱 있죠. 예. 대문자 A 케이스문에는 브레이크문 생략, 예, 소문자 어, 케이스문에는 브레이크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는 같은 패턴이네요, 그죠? 어, 같은 패턴인데 어, 어떨 거예요? 요거 그냥 예, 케이스문 요거 없애고 예, 같은 패턴이라서 예, 요거 가져와서 쓰겠습니다. 여기서는 대문자 A 대신에 대문자 B, 대문자 소문자 A 대신에 소문자 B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일반 회원입니다. 예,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디폴트, 예, 요것도 이제 브레이크 문이 있죠. 그 다음에 디폴트에는 손님입니다. 예. 자, 디폴트 문에 이게 이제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자, 요, 요 디폴트 어, 요 이제 어, 밑에 브레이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소스에 보면 브레이크 문은 없죠. 예, 똑같은 어, 결과가 나옵니다. 어차피 마지막 switch case 마지막이기 때문에 어, 어차피 뭐 끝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switch block 마지막 만나면 스위치문 끝나는 거기 때문에 브레이크 있든 없든 끝나는 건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실행 한번 해볼게요. 저장하고 컨트롤 에프 십일 일반 회원입니다. 자, 어, 대문자 B를 넣었을 때 일반 회원 뜨죠. 예. 그래서 요거는 자, 일단은 예, grade에 B가 들어가 있는데 자, 요거하고 비교하죠. 어, B하고 A하고 다르네. 그 다음에 요거하고 비교하면 어, B하고 소문자 A하고 다르죠. 어, 그래서 그 다음 갔는데 어, 대문자 B 같네요. 그죠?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이제 실행하려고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어, 브레이커도 없어요. 그러면 예, 바닥 뚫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죠? 어, 내려가서 일반 회원입니다. 출력하고 브레이크문 만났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려가는 게 아니라 빠져나오죠. switch case문을 빠져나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그러면 요- 얘를 자, 소문자 A를 넣으면 음, 소문자 A를 넣으면, 자, 소문자 A를 넣었어요. 자, 소문자 A를 넣고 저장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우수 회원입니다. 나오죠? 예. 그러면 소문자 A하고, 자, 요 소문자 A입니다. 소문자 A하고 첫 번째 케이스문하고 비교해요. 다르죠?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문하고 비교해요. 같죠? 어, 같네 하면 요 부분, 자, 우수 회원입니다. 그대로 출력하고요. 자, 아래쪽에 브레이크문 만나죠? 그러면 더 이상 밑에 예, 내려갈 수가 없죠. 브레이크문은 뭐야? 빠져나가라. 중단해라. 스위치 케이스문 부정해라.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예, 요렇게. 그죠? 그래서 요 스위치 케이스문에서 브레이크문을 어떤 데는 넣고 어떤 데는 안 넣는데 이건 뭐예요? 대문자 A나 소문자 A일 경우에는 처리해야 할 결과가 똑같아요. 똑같아요. 우수형. 그죠? 그래서 대문자 A든 소문자 A든 예, 하나가 여기에 실행되게 하기 위해서 요 브레이크문을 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어, 대문자 B든 소문자 B든 자, 일반 회원인 거예요. 예, 대소문자 뭐가 입력되더라도 예, B면은 일반 회원 출력하기 위해서 요 대문자 어, B일 때 요 밑에 브레이크 문을 예, 없애버리고 처리할 부분이 요 부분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예, 값과 콜론까지만 예, 넣어 놓은 겁니다. 근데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 어, 그러면 손님입니다. 나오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 자 C라고 넣어줬다. 그러면 A도 아니고 B도 아닙니다. 대소문자. 예. 그래서 저장하고 컨트롤 에프십일 하면 손님입니다. 이렇게 뜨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의도적으로 브레이크 문을 생략해서 쓸 수도 있다. 예.